안녕하세요. The Promise Realty의 이설미 realtor입니다. 오늘은 location이 정말 좋은 New Construction 타운홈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Johns Creek에 위치해 있고 Johns Creek 하이스쿨이 영 점 오 마일 내에 있어 걸어갈 수 있는 위치에 여러 상점들, 레스토랑, 카페, 그리고 리갈 시네마가 있는 메그로 크로싱이 일 마일 내에, 타겟, 홀푸드 마켓이 일 점 삼 마일, 그리고 한인분들 정말 중요하시죠? Johns Creek H마트가 삼 마일 내에 위치한 그야말로 location이 너무 좋은 이 타운홈에 함께 들어가서 구경해 보실까요? 풍부한 천장 조명으로 더욱 넓고 개방감 있어 보이는 dining room과 family room으로 들어가 봅니다. Deck으로 나가면 숲으로 둘러싸인 듯한 아름다운 view가 보이고 kitchen 옆에 basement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Basement로 내려가면 널찍한 media room과 독립된 방, bathroom이 마련되어 있고 싱크와 드링크 냉장고가 있는 wet bar까지 갖춰져 있어 손님을 맞이하거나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습니다. 또 이 타운홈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storage 공간이 많다는 것입니다. 미처 카메라로 다 담지 못한 storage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Master bedroom으로 가는 양옆으로 storage가 두 군데 또 있습니다.
모든 화장실들은 white와 gold로 매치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햇빛이 잘 드는 두 bedroom이 나란히 붙어 있고요. 지금까지 three thousand square feet의 four bedrooms, three and a half baths 타운홈을 잘 구경하셨습니다.
학군, 커뮤니티, 편리함, location, 그리고 new construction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이 타운홈에 사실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삼만 불 인센티브 기간입니다.